박지연은 미스터트롯2 이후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다양한 매력을 뽐내왔는데요. 지난 방송에서 여러 동료 여가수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누리는 모습이 공개되면서 큰 화제를 모이기도 했죠. 급기야 여가수끼리 박지연을 두고 경쟁을 벌이는 에피소드가 예능적 재미요소로 사랑받으며 프로그램의 인기까지 견인했는데요. 미스트로3 우승자로 이름을 알린 정서준은 과거 한 방송에서 박지연을 향해 서운하다는 감정까지 표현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당시 오랜만에 스튜디오의 모습을 드러낸 박지연은 모든 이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상파 예능 물론 전국을 돌며 단독 콘서트까지 해낸 박지연은 말 그대로 금이 환영한 모습이었죠. 박지연과 같은 라인에 자리하기 위한 여가수들의 경쟁 역시 주목받았는데요. 현장에 있던 미스김은 우리 정서주 양이 지연 오빠 옆에 앉고 싶었는데 오늘 어쩌다 보니 자리 배치가 멀리 떨어지게 됐다. 아까 녹화 들어가기 전에도 정서주 양이 너무 섭섭하다고 혼잣말을 하더라. 라고 말해 박지연을 빵 터지게 했습니다. 이를 듣고 정서주는 오랜만에 지연 오빠 얼굴 보니까 너무 반갑고 좋았는데 자리가 멀어서 정말 아쉽다. 라며 소녀팬다운 솔직한 발언을 전했습니다. 순수한 팬심이 그대로 전해지는 정서주의 발언에 박지은 역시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고맙다는 말을 전했다고 하네요.